배우들이 특정한 하나의 키워드로만 쓰이는 거예요. 그레타 가르보, 신비, 제임스 딘, 반항, 뭐 말론 브랜도 하면 뭐 자의식, 이런 식으로 배우를 썼다는 거고요. 감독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동차를 만드는 시스템하고 비슷해져요.
에스케이비티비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소장품으로 시작하는 종합교양방송, 여기는 이동진의 파이아키아요! 잠시 약광고하겠습니다. 인터넷과 비티비 신규 가입 시 기존 사은품 플러스 추가로 이동진 굿즈를 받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동진 굿즈는 친필 사인책과 귀여운 스티커 네 개입니다. 인터넷과 비티비를 동시에 가입하시면 책 세 권과 스티커를 드립니다. 인터넷 혹은 비티비 하나만 가입하시면 책 두 권과 스티커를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작가님 사인 주실 거죠?
떠나요 둘이서.
Sing in the rain, oh, singing.
네, 네.
우산 없나요? Sing in the rain.
자, 지금 말씀드린 대로 Singin' in the Rain인데요. 오십이 년도에 나온 작품인데 뭐 뮤지컬 영화 역사상 가장 유명하기도 하고,
라라랜드의 중요한 오마주가 됐다고.
음, 그럼요. 네.
예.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그렇고요. 특히 이제 이 빗속에서 춤추는 이 유명한 장면은,
어휴. 약간 고전 영화만의 감성이 그 롱테이크로 담백하게, 예.
음, 네네.
딱 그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이 영화 자체가 뭐라고 그럴까요? 할리우드의 어떤 고전기를 그야말로 무성영화기에서 유성영화기로 넘어가는 시대를 배경으로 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할리우드에 관한 할리우드, 그런 영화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실화가 담겨 있더라고요.
그렇죠. 굉장히 어떤 유명한 일들이 담겨 있는데요.
네.
저쪽에 있는 영화는 이제 블루 엔젤이라고 푸른 천사라는 영화인데요. 할리우드 초기에 이제 외국에서 영화 인력들이 굉장히 많이 수입됩니다. 그 중에 어, 독일 배우였던 마를레네 디트리히라는 배우가 한 이십 년대 말쯤에 이렇게 할리우드에 와서 굉장히 큰 성공을 거두게 되는데, 그때 엄청난 성공을 거뒀던 푸른 천사라는 그런 영화인데요.
음. 오.
블루 엔젤인데, 저 사인이 바로 마를레네 디트리히가, 사인 자체가 거의 백 년 가까이 된 거죠.
네. 네. 이야.
네, 헤일 시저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예.
그 영화도 역시 한 오십 년대에 할리우드를 무대로 한 영화인데, 그 헤일 시저를 만든 코언 형제, 그 유명한 그 형제의 사인인데요.
음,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그거 만든 바로 그 코언 형제죠. 워낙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근데 코언 형제가 사인 두 사람 다 있는 걸 구하기가 어려워요.
음.
근데 제 딴에는 굉장히 중요한 수집품으로 이렇게 세 개를 전부 다 할리우드 영화들과 관련된 수집품으로.
그런데 오늘 상품은 끝이 아니라는 거죠?
네, 네. 야, 그렇죠.
아, 어디 있나요, 근데?
쓰리 플러스 원? 아, 보이시죠? <laughs> 네.
<laughs>
제가 무슨 지게를 지고 있는 것 같아서 아까부터 든든했어요. 왜냐하면 뒤를 받쳐주고 있으니까.
음, 어, 아우, 명작이죠.
시민 케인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오슨 웰스의 걸작 중에 걸작이죠. 근데 그 영화를 의외로 안 보신 분들이 많은데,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그 주인공이 로즈버드 이러고 말하고 죽고, 맨 마지막에 과연 그 로즈버드가 뭘까 찾아다니는데 주인공의 어린 시절의 추억이 담겨 있는 그 썰매라서 시민 케인에서 가장 중요한 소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아, 예. 네.
영화에 나온 그 로즈버드 썰매를 그대로 장인이 만든 거죠. 똑같은 사이즈고요.
예.
똑같은 모양이에요. 영화에 그 나온 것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면 배송비 엄청 들었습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어쨌건 그렇게 해서 저한테는 굉장히 귀한, 네,
오. 야, 약간 그 올드한 감성으로 약간 일부러 만든 것 같아요, 또.
그쵸, 그쵸.
예.
처음에 역사가 프랑스에서 시작했잖아요. 미국에서도 영화를 만들려는 비슷한 동시적인 움직임이 있었지만 천팔백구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뤼미에르라는 프랑스 형제가 처음으로 이제 영화를 명사를 했어요.
음,
그러다 이 관계가 완전히 미국 우위로 가는 어떤 시대가 돼요. 그게 바로 일 차 세계대전.
맞습니다.
네. 그때가 또 할리우드 개척기거든요. 엘에이에 실제로 살아보시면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한 삼백삼십 일이 맑아요, 날이. 연중무휴로 영화를 찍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어떤 자연의 천혜 조건이 있고, 두 번째로 뭐라고 할까요? 자연이 굉장히 다양해요. 엘에이에서 조금만 가면 바다잖아요.
네.
태평양이 나오잖아요. 거기다가 엘에이에서 동쪽으로 가게 되면 사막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별별 어떤 지형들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그때는 서부 지역으로 인구가 몰려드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인구가 점점점 많아지니까 노동력이 풍부하죠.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이 동부 쪽은 상대적으로 노동운동도 있고 이랬었는데 서쪽은 아직 그런 입김이 덜하고 노조 같은 게 덜 발달해서 예를 들면 주말 같은 때 혹은 뭐 휴일 같은 때 영화를 찍으려면 사실은 그 수당을 더, 더 줘야 되잖아요.
음,
에스케이도 그렇죠?
아우, 챙겨줘야죠. 예.
네네, 당연히 챙겨줘야 되죠.
예.
노동법이 있으니까. 근데 그 당시에 엘에이 쪽에서는 그걸 안 챙겨도 되는 거예요.
음.
뭐 안 좋은 상황이었지만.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영화를 가볍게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비용도 덜 들이고 하는 그런 시스템이 된 거죠.
그 당시 제작사에서 촬영부터 뭐 배급, 영화관 관리까지 다 했다고.
그렇죠.
예.
극장까지 스튜디오 갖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끊임없이 영화를 계속 공급해야 돼요. 그러니까 삼십 년대, 사십 년대 메이저 스튜디오, 예를 들면 파라마운트 같은 데, 엠지엠 같은 데는 일주일에 영화를 한 편 만들었어요. 장편 영화를. 그래야지 이게 굴러갈 거 아니에요, 극장이.
예.
근데 그러다가 할리우드에서 이제 대공황기의 문제가 있잖아요. 처음에 대공황 초반에는 어, 그래도 영화가 비교적 싸잖아요. 불황 때 극장이 잘 된다 이런 또 룰도 있고.
어, 예, 들었어요.
그러다가 삼십 년대 중반이 되면 관객이 격감해요. 다시 관객을 끌어와야 되는데 할리우드에 쓴 방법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A급 영화, B급 영화를 두 가지로 동시 상영을 시작한 거예요.
음,
B급 영화는 싸고 저렴하고 그 다음 스타일을 특정하게 만들어서 매번 거의 비슷하게 찍고 똑같은 세트에서 찍고 시리즈 영화 찍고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당시 극장에서 어떻게 상영을 했냐면 A급 영화를 상영하면 요즘처럼 수익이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 들어요. 그러면 어, 극장에서 육십만 원 갖고 뭐 제작사에 사십만 원을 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비율을 맞춰서 계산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B급 영화는 그렇게 하지 않고요.
음,
처음에 딱 나오자마자 이 값을 상대한테 툭 친 거예요. 얼마로. 그냥 영화 한 편에 니네가 관객 몇만 명이 들든 간에 우리한테 백만 원만 줘, 이런 식으로.
음,
근데 이게 산업화에는 도움이 되죠. B급 영화를 만들면서 스튜디오는 오히려 이것을 더 표준화할 수 있고 미래의 자기의 매출액을 계산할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런 또 장점까지 생긴 거예요, 산업적으로.
음. 네.
우리가 할리우드를 꿈의 공장이라고 그때 은유적으로 표현하잖아요. 근데 이게 은유가 아니라 어떻게 생각하면 진짜 사실이 그랬어요. 할리우드는 어떻게 보면 공장이란 말이에요.
음.
공장이라는 게 공산품하고 이전에 어떤 그 상품들을 만들던 시스템하고 비교해 보면 공장이 공장처럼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제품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규격화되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분업화가 돼야 돼요.
아.
대표적으로 포디즘을 생각하면 돼요. 모든 것들이 다 규격화돼요. 예를 들면 배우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면 마릴린 먼로가 있다라고 하면 관객 입장에서는 마릴린 먼로 하면 어? 관능이라는 코드로 생각하고 관능을 보러 가려고 극장을 가요. 근데 거기서 마릴린 먼로가 굉장히 심각한 내면 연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관객 입장에서는 싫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배우들이 특정한 하나의 키워드로만 쓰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클라크 게이블 하면 낭만, 그레타 가르보 이러면 신비, 제임스 딘 그럼 반항, 뭐 말론 브랜도 하면 뭐 자의식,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키워드만 계속 집중적으로 하기 때문에 배우 입장에서는 금방 소모가 되겠지만 소모가 된다는 것 자체가 부품화된다는 뜻이잖아요. 특정 나사는 특정한 기능만 해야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배우를 썼다는 거고요. 감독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이것이 고도로 전문화되고 분업화되고 표준화되니까 사실상 어떻게 보면 자동차를 만드는 시스템하고 비슷해져요. 할리우드 영화를 봤을 때 초반에는 이제 구십 분짜리 영화를, 이야기 영화를 만드니까 관객들이 이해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 영상 언어 같은 게 굉장히 발달하지 않고 사람들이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스토리 파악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토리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최대한 간단하게, 심플하게 만들어야 돼요. 주인공은 복잡하고 어, 어, 이런 사람이 안 돼요. 단순하고 정의롭거나 이런 명확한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주인공이라야 돼요. 그 다음에 이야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를 들면 일, 이십 분 사이에 과제가 던져져야 되고 결말이 되면 확실히 과제가 해결이 돼야 돼요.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열린 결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무조건 닫힌 결말. 배우는 어떻게 연기를 해야 되느냐? 스토리를 가장 잘 실현하는 방식으로 양식적인 연기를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배우의 연기법부터 시작해서 스토리까지 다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이 이야기들조차 표준화되어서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 할리우드 영화 뻔하지 뭐라고 말하잖아요. 뻔하다는 게 할리우드 영화의 강점이에요. 이렇게 규격하게 만드는 과정에서 할리우드가 완전히 힘을 발휘하게 된 어떤 특정한 방식의 영화들이 나오게 돼. 그게 바로 장르 영화예요. 장르라는 것은 관객과 제작사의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액션 영화, 액션 영화 팬은 이 정도야. 로맨스 영화, 로맨스 영화는 이 정도야. 이런 식으로 다 계산을 하게 되고 액션 영화에는 어떤 배우를 쓸지, 로맨스를 어떻게 쓸지 다 계산을 하는 거죠. 그리고 같은 세트를 두 번, 세 번 써도 돼요. 어차피 서부 영화면 다 모뉴먼트 밸리 나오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다 뭐지, 로케이션도 비슷하고, 그 다음에 필름 남은 거 써도 되고, 감독, 배우, 뭐 로케이션, 장소, 심지어는 이야기의 방식까지. 길이도 마찬가지예요. 영화라면 길이가 딱 두 시간이래야 되는 거예요. 옛날 같으면 구십 분. 삼십 년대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소리가 나게 됐어요, 영화가. 소리가 나오면 좋은 장르가 뭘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갱스터. 총소리 엄청나잖아요.
음.
실감 나죠.
하면 네. 그래서 삼십 년대 갱스터 영화가 굉장히 발달했어요. 또 스크루볼 코미디. 남자 배우, 여자 배우가 이제는 말을 할 수 있으니까 이 두 배우가 서로 막 이렇게 사랑해서 치고받고 막 서로 갈등 벌이고 이런 것들, 혹은 코미디 이런 것들을 쏘아붙이는 대사로 가능해졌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발달하겠죠.
음, 그쵸.
그다음 뮤지컬. 노래할 수 있잖아요.
꽃이죠. 예.
이전에는 불가능했잖아요. 그런 면에서 이런 장르들이 발달하게 되는 그런 시대를 맞이하게 됐다. 사십 년대 중반부터 오십 년대가 되면 자동차가 보급이 돼요.
음,
그 오십 년대 이전에는 차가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외출을 못해요. 더군다나 미국은 굉장히 땅덩이도 넓고 사람들한테 영화가 너무 큰 오락이었는데, 아니 이제는 자동차를 타고 뭐 산으로 들로 막 다닐 수 있게 됐단 말이에요. 굳이 날도 좋은데 봄 가을에 극장이 어두컴컴하고 냄새나는 데 들어가서 영화 보기 싫은 거죠. 그럼 영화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영화만 할 수 있는 걸 해야 되잖아요. 그게 뭔가를 골몰하게 됐는데 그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칼라 영화고요. 하나는 시네마스코프 같은 거죠. 칼라 영화는 사실상 유성 영화보다도 먼저 개발이 됐어요. 근데 이 기술의 발달사를 보면 그 기술을 구사할 수 있다고 해서 제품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칼라 영화로 아카데미에서 작품상을 받은 최초의 일반 극영화가 뭔가 하면 바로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예요.
음,
천구백삼십구 년도란 말이에요. 그럼 이 영화가 그런 칼라 영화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뒀잖아요. 그럼 그 다음부터 어떻게 돼야겠어요? 칼라 영화 쏟아져야 되잖아요. 그게 아니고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천구백오십 년까지 아카데미 작품상을 받은 영화를 보면 전부 흑백 영화예요.
음,
그런 측면에서 칼라 영화가 사실상 쓰긴 썼지만 굉장히 적게 썼는데 이제 티비랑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텔레비전은 흑백이잖아요. 그러니까 영화는 칼라로 나가는 거죠.
음,
왜냐하면 텔레비전은 절대 칼라로 못 보여주니까. 그래서 칼라 영화가 오십 년대가 되면 이제 폭증하기 시작하고요. 또 한 가지는 시네마스코프처럼 화면이 옆으로 긴 거. 텔레비전은 예전에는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웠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똑같은 화면비로 하면 승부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각각의 스튜디오마다 개발하게 되는데, 우리가 보통 시네마스코프라고 말하는 건 폭스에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기구 스펙터클한 화면 이 점 삼오 대 일 가로 세로 비율이, 이걸 텔레비전에서 구현하려면 여기 좌우를 잘라야 되거든요. 그러면 좌우는 아예 안 보이게 되잖아요. 이런 건 영화만 즐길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정반대도 있어요. 텔레비전에 판권 파는 게 중요해졌거든요. 그러니까 오십 년대 어떤 영화들이 쏟아져 나오냐면 탐정 영화.
음,
탐정 영화를 만들면 티비에 너무 잘 맞는 거예요. 덜 움직여도 되고 싸게 찍을 수 있고 뭐 등등등.
맞아요.
그래서 오십 년대 탐정 영화가 많아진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기술 발달에 따라서 한류가 적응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되든 미국 중산층이 다른 어떤 소비 양태를 보이게 되고 서서히 할리우드의 고전적인 시스템이 몰락하죠. 그래서 한 육십 년대 전후하면 이것이 완전히 끝나게 되는 거예요.
음,
당시 할리우드에서는 영화를 배급하는 과정이 있고 뭐 상영하는 과정이 있잖아요. 이거를 스튜디오가 다 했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독립적인 극장들이 소송을 걸었어요. 이게 반트러스트법이라는 거예요. 그 결과 어, 할리우드 스튜디오들은 배급이나 극장을 겸할 수는 없어요. 쉽게 얘기하면 독과점 금지법에 어긋난다는 거죠. 그 이후로 모든 할리우드 회사들은 극장을 다 팔아야 돼요. 법에 따라서.
음,
옛날에는 대량 생산해서 다량 영화들을 찍어냈다면 이제는 대작 위주로 소량을 생산해요. 칠십 년대가 돼서 위험이 적은 거, 대작 영화, 블록버스터 시대가 생기는 거예요. 조스 같은 영화, 스타워즈 같은 영화들이 나오면서. 그 다음에 또 칠십 년대가 되면 극장들이 소형화되거든요. 스크린 사이즈가 작아져요. 시네마스코프가 별로 안 어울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가장 많은 사이즈는 일 점 팔오 대 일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칠십 년대 이후의 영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방식을 통해서 지금 현재 시스템이 정착되게 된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여기가 다 영화책들이에요. 어떻게 생각하면 이 사이로 지나갈 때마다 저는 이제 영화 사이로 난 문으로 지나가는 느낌도 사실 갖고 있는데요.
네. 음.
자, 오늘 소개드릴 거는 뭐 수많은 영화책 중에서 오늘 주제에 맞게 이 책을 골라봤습니다.
음.
꺼낼까요?
영화를 뒤바꾼 아이디어 백.
네네. 네. 네. 책입니다.
네, 그럼 열일곱 번째 원북원샷 시작하겠습니다. 스타트!
네, 데이비드 파킨슨이 쓴 영화를 뒤바꾼 아이디어 백이라는 책인데요. 이게 아이디어 백 시리즈가 이제 같은 출판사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매체별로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 영화편을 저희가 제가 골라봤고요. 어, 일반적인 영화책들에 비해서 이, 이 책이 굉장히 변별력이 있다면 굉장히 기술 중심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영화의 역사에 있어서 기술과 특정한 제도가, 어, 실질적으로 영화에 어떤 거대한 영향을 미쳤는지를 탐구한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고요. 각각의 기술이나 그 조항들이나 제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이 영화는 굉장히 명확하게 밝히면서, 어, 써나가고 있는 그런 영화책이라서 사실 이런 영화책들을 보기 드물거든요. 그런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건 이 영화가 얘기하는 초기 영화 역사에서 영화의 최초의 시작은 사실상 스펙터클과 리얼리즘이라는 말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영화 역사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어떤 새로운 걸 봐서 관객들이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정반대로 관객들이 익숙하게 현실에서 보는 것을 정확하게 재현했기 때문에 기차를 도착하는 것을 보면 우리가 예상할 수 있죠. 그런 작품들이라는 거고, 그 이후에 어떤 기술적인 발달로 영화가 오늘날까지 이어졌는지를 밝히고 있는 책입니다.
요거 하나 읽으면 영화 막 얘기할 때 되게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네네. 이게 사실은 많이 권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영화에 관한 책들 중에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쓴 책들이 사실은 의외로 많지 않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 저도 굉장히 재밌게 읽었고요. 보세요. 이게 메모한 거 보이시죠? 동그라미 친 거.
어우, 모험생이네요.
<laughs> 네, 엄청 열심히 재밌게 잘 봤던 책이에요. 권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고전 할리우드의 역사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오랜만에 영화 얘기하니까 굉장히 편하고 좋은데요?
이렇게 뭐 할리우드 고전 영화 뭐 추천해 주실 만한 것도 있으신가요?
음. 네, 지금 비티비에 있는 영화들 중에서 오늘 소개해드렸던 Singing in the Rain, 그러니까 사랑은 비를 타고 이 작품 의외로 안 보신 분들 굉장히 많고요.
네.
근데 이 영화가 지금 나온 게 벌써 한 칠십 년 됐잖아요.
네.
지금 봐도 정말 재밌습니다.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 있고요.
맞습니다. 음.
굉장히 재밌는 코미디 영화이기도 하고 또 뮤지컬 영화로 끝내주는 영화니까 한번 보시고요.
어휴. 네.
그 다음에, 어, 역시 또 다른 감각을 갖고 있는 뭐 비교적 최근 영화라고 할 수 있죠. 코엔 형제가 몇 년 전에 만들었던 헤일 시저, 이 작품을 두 개를 같이 보시면 그 시기에 만들었던 영화, 그 시기를 모델로 삼아서 영화에서 만들어낸 오늘날 영화를 비교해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싱잉 더 레인은 전혀 촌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굉장한 영화예요.
Now, Hail Caesar is a prestige picture. You appreciate also the great masses of humanity look to pictures for information and uplift and, yes, entertainment.
Glorious feeling, I'm happy again. I'm laughing at clouds.
So dark up above.
A smile on my face. I'll walk down the lane with a happy refrain. Just singing in the rain. What a glorious feeling, we're happy again.
매주 금요일 여섯 시는 파이아키아 타임입니다. 파이아키 타임! 파이어!
키야.